안녕하세요, 캠퍼 깜입니다. 자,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가는데, 지금 친구를 이제 태우러 가는 곳 쪽이죠, 지금. 오늘은 날씨 진짜 좋아요. 와, good, good. 그래서 친구를 마저 태우러 가볼게요.
남자는.
도착하기 전에 창고를 한번 들렸다 가려고요.
근데 귀찮을 것 같아. 지하주차장 있나 보네.
이거 타고 내려가야 돼.
음.
오씨, 오씨. 후진할 뻔했네.
어, 존나 무서워.
요금 2,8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가산 하나로마트 와가지고 장 보려고 왔어요. 이제 친구가 또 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친구 기다리고 이제 마트에 가서 장을 볼 겁니다. 10분만 기다리면 되니까 뭐. 자, 이제 친구를 만나서 이제 마트로 가겠습니다. 하나로마트. 이제 장을 다 보고 이제 캠핑장으로 갑니다. 이제 차가 이제 많이 막히나 봐요. 시간도 시간이고. 자, 이제 캠핑장으로 let's go!
자, 이제 앞에 가면 저희 목적 지점이 도착합니다. 저 계속 가야죠. Let's go.
잠시 후
자, 여기에요. 물의 나라.
이어서 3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우선은 도착하고 다시 찍겠습니다.
이어서
자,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을 했고 텐트를 치겠습니다. 고! 녹슬었네.
아, 나 의자 망가진 거 가져왔네, 생각해보니까. 아, 의자
뭐?
아, 나 니 망가졌었지?
저번에 망가진 거 가져왔네.
그 이후로 안 샀냐?
아, 있어 또.
아, 또 있어?
나 두 개잖아.
아, 그러네.
응.
안 바꿨어?
아, 생각해보니까 망가진 거 가져온 것 같아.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지?
그거 남는 거. 자, 이젠 텐트를 반만 쳤어요, 지금. 다시 옮겨야 되고, 배고파서 라면부터 먹고,
나도 의자 하나 살까?
지금 시간이 1시
의자는 근데 편한 게 좋아. 모든 사람들이 의자는 편해야 된다고.
반 정도. 어?
좀 의자는 좀 귀찮은 걸로 생각하고.
먹고 텐트를 칠게요.
몇 번 있는 거야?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때리고.
몇 개?
보통 가져왔는데
가져왔어?
좋아, 좋아.
6병 가져왔는데.
소주는?
소주 3병 샀어.
소주 많네.
점심으로 라면을 먹을 겁니다.
2병 살까 3병 살까 하다가
이렇게 다리 건너와야 돼요. 이렇게 캠핑장 올라면. 짠. 한 번 더 짠.
아, 몰라. 나 소변, 저쪽에서 소변기만 따로 이렇게 있더라고.
서방에 뉴욕 혹시 바지 있냐?
자, 이제 어느 정도 세팅 완료하고 이제는 2차전으로 샤브샤브를 먹을 거예요. 샤브샤브.
그냥 랍스타로 넘어갈까?
아니야. 근데 이거 지금 그거 채소가 안 나서.
자, 이제는 샤브샤브. 오, 처음 하는 거 맞아요? 왜 웃고서 처음 하는 건지 몰랐는데.
샤브샤브가 아닌 것 같아.
네. 이거 우려내야 돼. 그 채소에서 이제 나오는 이제 우러나오는 있는 거지.
오, 두부도 넣는 거야? 오,
네, 이제 좀 이제 샤브샤브 느낌 난다 이제.
그지?
편한 것 같아. 너 샌들이냐? 슬리퍼네?
슬리퍼.
나 슬리퍼 신고 입고 하잖아.
근데 여기 샌들 여기 뒤에 있는 게 두껍대.
그래, 난 그래서 이거 벗고 다니잖아.
근데 먹을만해.
자, 먹어볼까?
소스만 있으면 맛있겠다.
소스. 고기 다 익었네.
집에서 먹잖아? 존나 맛없어. 나와서 먹어도 그나마 먹을 맛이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인정?
집에서 먹었으면 그냥 버렸어.
어.
익어서 먹어야지. 짠. 너도 짠.
응? 천천히 먹지.
자, 이제 낫 불멍을 하기 위해서 세팅. 낫 불멍 개시. 팅.
아니, 제대로 안 꽂아졌네. 아.
여기 상자 안에 있어. 더워?
어?
더워?
아니, 나한테 오니까, 여기가.
아니야, 니한테 안 가. 경화 때 가장 많이 가는데?
아, 경화한테 가.
너 잘못한 거 있냐? 아우, 너무 매워, 씨.
안주가 있어야지.
불멍 때리면서 이제 맥주를 한 잔 더. 자, 짠 합시다. 짠. 짠. 어호. 자, 짠. 레이저. 아니다, 와이파이? 자, 이번에는 막창을 먹을 거예요, 막창. 딱. 이걸 올려가지고, 이거 올려가지고, 또 안에 구성을 보면, 여기 안에 막창 안에 들어있고요. 여기 된장 소스가 있어요. 사진처럼 나오려나?
이거 너, 지훈아, 이거 먹어봐. 뭔 소스야, 이거? 된장. 괜찮지, 그래도?
짠.
까도 되겠다, 야.
지금 그래도 <laughs>
버릴 거.
아, 그래도 일성 걷었다.
손잡이가 빠졌어. 이거 봐, 이거 씨. 이거 다 탔어. 보면 이거 봐요. 이거 들어 올렸거든요. 근데 손잡이가 그냥 뚝 하고 이렇게 틱 하고 빠졌어. 병따기 쇼! 병따기 쇼!
야, 젓가락 휘겠다.
병따기 쇼!
이미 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몰라, 소리가 안 났는데. 자, 이젠 조명을 켜자. 자, 이번엔 랍스타입니다. 이게 마트에서 샀는데 처음 먹어보는데 그냥 물에 삶으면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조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이야. 자, 가재를 세척을 해왔습니다.
닦아왔어?
닦았어.
어디서? 아, 거기서?
저기. 이게 찌는 게 아니고 그냥 물에 아이씨, 발음 다 삶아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어요. 자, 이걸 8분을 삶겠습니다. 자, 아까 가재 삶은 게 다 완성됐습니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그래도 좀
다시 할게.
장갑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가재를 다 삶았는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가지 말고 라스타라고 얘기했잖아. 그쪽으로 가자고.
알았어. 랍스타지. 그래.
어.
고급스럽게 랍스타. 이 랍스타를 어떻게 먹어야 되고.
그래.
인터넷 한번 쳐봐야겠다. 그래.
다시, NG.
아, 이거 가재를 어떻게 먹어야 되고. 이거 어떻게 먹지? 이거 잘라 먹으면 되나? 야, 이때
이미 먹었는데 또 뭐.
먹어봐 빨리.
이미 먹었어.
한 번 더 먹고 아까처럼 말해줘.
어떡해.
맛있어? 일반 대게랑 맛 달라?
응. 응.
위생장갑 옆에 있다, 야.
두 개 줄까?
아, 하나씩 줘.
난 얼마 돼?
난 두 개 줘.
니 왜 두 개 줘?
난 양손.
씨발.
이건 제 거거든요. 어떻게 먹는지 모르니까 우선은 먹어야죠. 네, 많이 식어가지고.
조금 살짝.
제가 어떻게 이런 거 땄거든요.
된장 찍어 먹을까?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게 찍어 먹어봐야지.
제가 어떻게 이거 이런 거 땄는데, 오, 괜찮아.
어때?
오. 다 깠어?
어.
봐봐, 봐봐, 보여줘. 여기 카메라 보여줘. 오, 잠깐 나도 이렇게 깠어. 자, 짠하자. 이거 누가 이렇게 많이 따라준 거야, 이거?
어때? 괜찮아?
바다맛 나네.
오.
아, 딱 이제 불멍을 하면서
아, 어?
여기 물소리도 듣고. 굿이에요, 진짜.
일단, 리모컨.
아, 리모컨. 내가 좋아하는 홍남벌. 자, 이번에는 마시멜로 타임. 마시멜로.
이거 걸러졌는데?
마시멜로.
딱 이때 먹으면 맛있던데?
오, 솜사탕 냄새나.
음. 음.
어우, 뜨거. 더 해야 돼, 더. 마시멜로. 더 해야 돼.
음.
마시멜로. 탄다, 야.
껍질 벗기고 먹잖아. 맛있어.
맛있지.
어, 그 껍질 벗겨.
아, 뜨거. 아, 마시멜로 배급 시간이 왔습니다. 자, 꼬치를 주세요.
뜨거웠네.
자, 우리 친구분은 마시멜로 배급 받겠습니까? 마시멜로 배급 받겠습니까? 카톡에 바쁜. 그러면 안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닥치라고 했어.
자, 마시멜로. 자, 구워 드셔. 저는 마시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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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해서 너무 좋아. 후! 자, 이번에 야간 세팅 완료. 야간엔 조명빨. 자, 친구가 만든 수박 파채를 딱. 자, 저는 이젠 막잔하고 잘 겁니다. 여기까지. 안녕. 이제 어느 정도 정리 끝나고 이제 텐트만 개면 돼요. Good. 여기가 사이트. 자, 이제 짐을 다 정리를 끝내고 집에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자, 간단히 후기는 앞에 계곡이 흘러서 진짜 좋았고요. 또 오후에는 위에 나무 그늘이 많아가지고 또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시원하고 계곡이 있어서 좋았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